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피씨이 물가가 발표되었던 한 주의 마지막 거래, 미국 증시는 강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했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장 시작 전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아마존이 어제 실적 발표를 망치면서 좋았던 기술주 투심이 타격을 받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피씨이 물가마저 높게 나온다면 전날의 큰 상승을 모두 되돌림할 수도 있는 운명적인 상황이었죠. 하지만 다행히도 피씨이 물가가 무난한 수준으로 나오면서 불안감이 사라졌습니다. 피씨이 물가는 전월 대비 일 퍼센트 가까이 내렸지만 이건 씨피아이와 마찬가지로 유가로 인한 영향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었고, 중요한 건 식품과 에너지의 영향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물가였습니다. 근원 피씨이 물가는 예상치보다 높은 사 점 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는데 다행히도 전월치가 사 점 칠 퍼센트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달 사 점 육 퍼센트는 예측치대로 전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낮아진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시장의 예측과 거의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또한 전년 대비가 아닌 전월 대비 상승률도 영 점 삼 퍼센트로 마찬가지로 시장 예상과 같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 자체는 사실 호재도 악재도 아닙니다. 그냥 딱 예상대로 된 거죠. 하지만 오늘 시장의 반응을 보면 분명 알 수 있듯이 시장은 그냥 예상대로 흘러간 그 자체를 호재로 보았습니다. 불확실성이 사라진 거죠. 그것만으로도 좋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비록 불확실성 소거로 오늘 시장은 좋은 반응을 보였지만 여전히 불안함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물가가 예상대로 빠르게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잘 내려가지 않는 서비스 물가와 주거비 때문이죠. 이런 속도면 연준의 금리 인하 타이밍도 뒤로 밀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남아있는 경기 위험으로 인해 빠르면 올해 내에 금리 인하가 시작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결국 파산할 것이란 전망에 주가가 또다시 사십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번 주 들어 주가가 거의 구십 퍼센트 떨어진 것인데요. 이미 말씀드렸듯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남은 예금은 지난달에 예금이 빠져나간 속도로만 빠져나가도 한 달이면 지급불능 사태에 빠집니다. 따라서 가만두면 파산은 확실합니다. 이걸 살리기 위해 미국 정부기관들이 직접 나서서 대형은행들에게 압박을 넣고 있지만 매수하려는 기관도 별로 없고 돈을 더 빌려주려는 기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넣어봐야 다시 빠져나갈 밑빠진 독이기 때문이죠. 현재도 은행 예금금리와 국채금리가 거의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또한 엠엠에프 금리와는 거의 삼 퍼센트가 차이가 나서 돈이 역대급으로 머니마켓 펀드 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은행은 뱅크런이 일어날까 두려운데 국채나 엠엠에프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뻔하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은행에서 돈을 빼서 국채나 엠엠에프로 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은행에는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봐야 계속해서 돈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장기간 지속되면 은행 시스템은 버틸 수가 없죠. 이번에는 제일 약한 퍼스트 리퍼블릭이었지만 몇 주 후에는 또 다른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나올 것이고 연속해서 새로운 파산은행이 나타나는 연쇄 뱅크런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금리를 낮추는 것입니다. 금리를 낮추면 은행들이 돈을 빌려 현금을 확보하기 쉽고, 특히 국채와 엠엠에프 금리는 금리 인하에 빠르게 반응해서 기준금리보다도 더 큰 속도로 금리가 내려가기 때문에 시중금리와의 금리차가 상쇄되면서 돈이 은행에서 빠져나가는 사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잘 떨어지지 않은 물가로 인해 금리 예측치는 거의 변화가 없었지만 채권 수익률이 급락한 것은 결국 안전자산 선호 심리에 따른 채권 가격의 급등으로 봐야 합니다. 시장은 여전히 은행 리스크를 위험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감안했을 때 결국 연준은 올해 내에는 금리 인하를 시행하거나 적어도 신호는 보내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게 되면 네, 다시 화폐가치 하락, 자산가치 상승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시장은 항상 그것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실은 이미 움직이고 있죠. 어쨌든 마지막 날 상승에 힘입어서 이번 주는 좋은 흐름으로 끝이 났습니다. 다우와 에스앤피는 주간으로 영 점 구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은 주간으로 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한 오늘은 한 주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만 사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사월 실적은 어땠을까요? 다우는 월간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는 월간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영사 퍼센트로 거의 보합이었습니다. 사월에 금도 실적이 좋았던 것을 생각한다면 사월은 명확하게 안전자산 선호의 달이었습니다. 그만큼 경기 위험으로 인한 불안감이 컸던 한 달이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 흐름이 오월에도 이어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경기 위험에 대한 리스크도 무한히 반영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선반영이 끝나면 더 이상 반응을 안 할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슬슬 다시 위험자산으로의 순환매를 염두에 두어야 할 타이밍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 위험자산인 줄만 알았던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증시와는 거의 동조성이 사라지고 금과의 동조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 리스크가 부각된 이후에 금과의 동조성이 더 강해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암호화폐는 여전히 안전자산이라기보다는 위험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가 증시와 연계성이 떨어지고 금과의 연계성이 높아진 것은 안전자산 대 위험자산의 구도라기보다는 증시 대 상품자산의 구도로 봐야 합니다. 암호화폐는 금과 같은 상품자산이죠. 따라서 경기에 대한 영향보다는 유동성과 무위험 이자율에 대한 영향이 더 큽니다. 그리고 최근 시장의 관심이 이 두 가지에 모두 쏠려 있기 때문에 증시 대 상품자산으로 나뉘었고 암호화폐는 상품자산 쪽에 속하면서 지금처럼 금과 동조성이 강해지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월은 상품자산에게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이 주간으로 오 점 칠 퍼센트, 월간으로는 삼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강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혼잡한 상황 속에서 다음 주에 정말 큰 게 연달아 세 번 옵니다. 오늘 피씨이 물가로 운명의 날 일 악장을 마무리했다면 다음 주에는 이 악장, 삼 악장, 사 악장이 연달아 올 차례인데요. 우선 수요일에 에프오엠씨 결과가 발표됩니다. 금리는 거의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오르는 게 확정적이고 중요한 건 이후의 금리 전망이죠. 금리를 더 올릴 필요가 있다고 발언하는지 아니면 일단은 지켜볼 생각이라고 발언하는지에 따라 엄청난 파급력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바로 다음 날인 목요일에는 미국 일 위 기업 애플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보셨다시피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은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는 일 위 기업인 애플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이것은 특히 기술주 투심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로 다음 날인 금요일에는 고용보고서가 발표됩니다. 고용은 현재 시장의 가장 골칫거리인 서비스 물가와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이번 달도 물가가 거의 떨어지지 않은 것이 임금 강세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용이 얼마나 강한지에 따라 시장 반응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운명 세 개가 삼 일 동안 연달아 오기 때문에 다음 주는 하루하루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뀌는 심한 변동성의 한 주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 결과들의 좋고 나쁜 정도가 이후 상당 기간 주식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사월의 마지막 하루를 정리해봤고요. 전반적으로 사월은 나쁘지 않았는데요. 이제 오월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기대가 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올 큰 거 세 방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매우 기대가 되고 있죠. 어찌되었든 주말 동안 우리가 할 일은 편하게 쉬는 일입니다. 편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